네, 저는 지금 세계 한상대회가 열리고 있는 여수 세계박람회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요, 다양한 중소기업들을 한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지금 입구부터 조명이 되게 다양해요. 지금 조명 관련된 사업인 것 같은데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디에스이 해외영업본부장 정유영입니다. 저희 디에스이는 1996년 대성전기 설립으로 시작하여 현재까지 25년간 조명의 길을 걷고 있는 글로벌 조명기업입니다. 저희 디에스이는 경상북도 상주에 SMT 사출 조립 라인 등을 갖춘 LED 램프 제조 회사입니다. 또한 인천 송도에 R&BD 센터를 구축하고 있으며, R&BD 센터라는 건 이제 Research and Business Development의 약자인데요. 연구소입니다. 국내 조명업계에서 가장 많은 지적 재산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축적된 기술력으로 품질, 디자인, 특허 경쟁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아 히포 브랜드로 몽골, 러시아, 스리랑카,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필리핀, 파키스탄 등 20여 개국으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네, 이 각각의 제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히포 고와트 램프는 100와트 제품으로 고역률 KS 제품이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입니다. 39 베이스 제품으로 기존 이제 metal halide 램프 대비 높은 광속으로 에너지 절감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우리 조명이 정말 많은 곳에 쓰이잖아요. 각각의 활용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히포 고효율 COB 램프는 이제 천장이 높은 곳에 적합합니다. 기존 39 베이스를 사용하던 곳에 안전기를 제거하면 손쉽게 교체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천장이 높은 공장, 물류창고, 창고형 쇼핑센터, 버스터미널, 주유소 등 기존 메탈 램프와 같은 방전 램프나 형광 램프를 사용하던 곳에서 대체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주변에 조명 관련된 사업을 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이 회사만이 가지고 있는 큰 장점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첫 번째로 높은 연색성 제품입니다. 연색성이 이제 80 RA, 이제 기호로 80 RA라고 하는 건 연색 그 지수의 기호인데요. 80 RA, 90 RA가 되는 제품인데요. 이제 수치가 100에 가까울수록 이제 색의 재현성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와트 출력 에너지 소요비 효율 등급 1등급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존 메탈 램프, 수은 램프에 비해 광속 유지율이 5배 이상 높아 수명이 5배 이상 늘어났으며 유지보수 비용 또한 5분의 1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히포 COB 램프는 히트 파이프를 사용한 방열 구조로 수명을 5만 시간 이상 연장하여 광속 유지율이 더욱 개선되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기존 39 베이스를 사용하던 메탈 램프, 수은 램프를 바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Made in Korea 제품이라 소비자들이 믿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섯 번째로는 이제 KS 인증 제품으로 안전하게 소비자들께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조명을 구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또 방송 보시면서 많으실 것 같은데 어디에서 구매를 할 수 있을까요?
국내에서 현재 저희 히포 제품을 취급하는 200여 개의 대리점이 있습니다. 이 대리점들을 통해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히포 제품을 취급하는 대리점은 이제 그 번호를 알려고 그러면 디에스이 대표 전화 032-815-1742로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하시면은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국외 구매 시에는 대표 번호로 전화하신 후 3번을 누르시면 해외 영업번호 연결이 가능합니다.
네, 세계 한상대회에 참여한 기업을 만나보고 왔는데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국내 우수한 기업들이 정말 많다는 거 이번 대회를 통해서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한상과 함께 만들어가는 100년, 앞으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